이천이십육 년부터 주한미군의 방위비 분담금을 한국이 얼마나 지불할 것인지를 정하는 제십이 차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협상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미는 지난 사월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첫 회동을 가진 이후 사 개월 동안 일곱 번이나 만났습니다. 특히 지난달 이십칠일에서 이십구일 서울에서 열린 제칠 차 회의는 육 차 회의 이후 이 주 만에 재개된 것이었습니다. 협상이 이처럼 빠른 주기로 빈번하게 열리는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양측이 구체적인 현안을 놓고 집중적인 협상을 벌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빠르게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것에 비해 협상 내용은 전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정부는 일곱 번의 회의가 열리는 동안 한 번도 이 문제와 관련된 언론 브리핑을 하지 않았습니다. 과거 에스엠에이 협상이 지금처럼 깜깜이로 진행된 적은 없었습니다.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정하는 문제는 국민적 관심사가 대단히 높은 사안이라는 점에서 이러한 밀실 협상은 적절치 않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십이 차 에스엠에이는 과거와 달리 매우 일찍 시작됐습니다. 보통 현행 협정을 일 년 정도 남기고 차기 협정을 시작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관례였지만 이번에는 협정 만료를 이 년 가까이 남겨둔 상태에서 이례적으로 조기에 협상이 시작됐습니다. 이를 두고 오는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승리할 것에 대비한 포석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집권 일기 때 두 차례의 에스엠에이 협상에서 터무니없는 증액을 요구하며 한미 관계의 근간을 뒤흔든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미국 대선 전에 최소 오 년 이상 효력을 갖는 에스엠에이를 타결시켜 트럼프가 집권하더라도 그의 임기 내에 에스엠에이 협상이 없도록 하겠다는 취지로 받아들여집니다. 실제로 지금과 같은 속도라면 미 대선 전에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에 대해 외교부 관계자는 미 대선을 시한으로 협상이 진행되는 것은 아니다라며 주한미군의 안정적 주둔 여건 마련과 한미 연합방위태세의 강화를 위해 방위비 분담이 합리적 수준에서 이뤄져야 한다는 입장을 갖고 협상에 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전례 없이 조기 협상에 착수해 철저한 비공개로 회의를 진행시키고 있다는 점 때문에 양측이 분담금 액수와 기간 등을 협상하는 것이 아니라 방위비 분담을 위한 새로운 제도를 논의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미국이 이번 십이 차 에스엠에이 협상에서 과거와 마찬가지로 전략자산 전개 비용, 순환 배치 비용, 역외 훈련 비용 등을 요구하려면 분담금의 지출 항목을 신설하는 등의 제도 개선과 협정 개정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양측이 현재 분담금 액수나 협정 기간 등을 논의하기 앞서 현행 에스엠에이의 틀 자체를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실제로 외교부는 지난 칠월 분담금 결정 방식을 현재의 총액형에서 소요형으로 바꾸는 체제 개선 방안에 대한 연구 용역을 발주한 것으로 밝혀져 이 같은 관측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총액형은 한국이 지급할 방위비 분담금의 전체 액수를 우선 결정한 뒤 세부 지출 내역을 추리는 방식입니다. 반면 소요형은 필요한 지출 내역부터 따져서 합의하고 이에 맞춰 전체 분담금을 결정하는 구조입니다. 총액형은 분담금 전체 액수의 급격한 인상을 억제할 수 있으나 분담금 집행이 불투명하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소요형은 소요제기의 타당성과 집행의 투명성 및 책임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그간 국회와 시민사회에서는 소요형 전환을 촉구해왔습니다.
국회는 이천십구 년 제십 차 에스엠에이 비준동의안을 통과시킬 때도 부대 이견의 소요형 전환 등 제도 개선을 지속 추진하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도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국회의원 시절 국방위원회에서 전 세계에서 국가 예산을 타는데 총액으로 뭉뚱그려서 알아서 쓰라는 데가 있나라며 소요형을 주장한 바 있습니다. 한미 안보협력에 정통한 전직 관료 출신의 소식통은 현행 협정으로는 미국이 방위비 증액을 요구하는데 한계가 있을 뿐 아니라 올려줘도 쓰지 못하는 구조라며 미국이 한국의 분담금 증액을 위해 먼저 에스엠에이의 틀을 새로 짜려 할 것이라는 관측은 매우 합리적인 추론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은 우리와 달리 구체적 소요를 따져 항목별 소요액 중심으로 협상하는 소요형 방위비 분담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제십 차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정의 협상 과정에서 방위비 분담 방식을 일본과 같은 소요형으로 전환해달라는 우리 측의 요구에 미국 협상팀이 일본과 비교하지 말아달라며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 당시 장원삼 외교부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 티에프 정부 대표는 방위비 분담 형식을 일본처럼 소요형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의원들의 지적에 미국 측이 일본의 소요형으로 동의해준 것에 대해 자기네가 굉장히 실수한 것이라는 표현까지 저희에게 쓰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오 년이 지난 지금 방위비 문제가 한미 동맹의 근간까지 흔들 수 있는 상황에 트럼프 리스크까지 겪게 되면 미국에도 치명타가 될 수 있기에 한국이 주장하는 소요형으로의 체제 전환으로 키가 기우는 상황입니다. 한편 미국 공화당 대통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삼 일 발간하는 신간 화보집에서 재임 중 개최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정상회담에 대해 진정한 변화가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자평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의 재임기에 진행한 정상외교와 지난 칠월 유세 도중 있었던 피격 사건 등 퇴임 이후 최근까지의 중요 이벤트들을 담은 화보집 미국을 구하라에서 김 위원장과의 세 차례 회동 사진 열 장을 실으며 이 같은 사진 설명을 붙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에서 열린 이 차 북미 정상회담 사진 밑에 붙인 설명에서 김 위원장은 그의 주민들을 위한 새로운 안보와 번영의 영광스러운 새 시대로 이끄는 지도자로 기억될 전례 없는 기회를 가졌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우리의 전례 없는 회담, 미국 대통령과 북한 지도자 간의 첫 회담은 진정한 변화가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했다면서 김 위원장과의 회담은 솔직하고 직접적이고 생산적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매우 제한된 시간 안에 서로를 잘 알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화보집에서 소개한 정상외교 가운데 북미 정상회담에 상당한 분량을 할애함으로써 김 위원장과의 외교를 자신의 중요한 업적으로 간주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판문점에서 군사분계선을 사이에 둔 채 악수하기 위해 북미 정상이 서로 손을 내민 장면과 함께 분계선을 넘어 북한 땅으로 잠시 건너가는 장면을 찍은 사진도 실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칠월 공화당 전당대회 때 후보 수락연설을 하면서 우리가 재집권하면 나는 김정은과 잘 지낼 것이라고 말하는 등 백악관에 복귀할 경우 김 위원장과의 케미를 과시하며 톱다운식 정상외교에 다시 나설 수 있음을 최근 잇따라 밝힌 바 있습니다. 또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부인 멜라니아 여사와 함께 방한했을 때 사진 네 장을 실었습니다. 문재인 당시 대통령, 김정숙 여사와 부부 동반으로 찍은 사진과 정상회담 사진, 경기도 평택 캠프 험프리스 미군기지 방문 사진, 현충원 참배 사진 등이었습니다. 사진 설명을 통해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비록 그들이 방어를 위한 더 많은 돈을 내기 시작하는 것이 내게 매우 중요했지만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한국과 훌륭한 관계를 발전시켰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집권 일기 때 방위비 분담금을 종전 대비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수준으로 대폭 인상할 것을 한국 측에 요구했었습니다. 그러나 한미, 문재인, 트럼프 정부가 액수 차이를 좁히지 못해 협상이 장기간 공전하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한 뒤 후속 협상을 거쳐 한미 양측이 절충점을 찾은 바 있습니다. 한미 정상외교를 회고하며 방위비 분담금 문제를 강조한 것은 재집권 시 방위비 분담금 대폭 인상 요구가 재현될 것임을 시사한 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평택 험프리스를 찾아 한미 장병들과 오찬을 하는 장면에선 이번 정상회의가 잘 풀려 우리가 미국 내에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기 바란다. 그것이 한국을 찾은 이유라고 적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회담 사진에는 나는 시 주석과 항상 대단히 잘 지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가 정말로 그걸 망쳤다는 설명을 붙였습니다. 또 불공정한 대중국 무역 적자가 계속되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다며 나는 내 첫 번째 임기 동안 중국과 두 건의 무역 거래를 성공적으로 협상했다고 밝힌 뒤 다음에는 우리나라를 위해 위대한 승리들을 확보하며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다고 썼습니다. 아울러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사진 아래 붙인 설명에는 푸틴은 부시, 오바마 정권 때 땅을 얻었고 바이든 덕에 우크라이나 전부를 얻으려 하고 있다며 내가 대통령이었다면 그는 결코 우크라이나로 치고 들어가지 않았을 것이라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또한 해리스 부통령 사진을 실으며 설명해 국경 차르 카멀라 해리스는 재앙이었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그녀는 무엇을 할지를 전혀 몰랐고 국경에 결코 가지 않았다며 해리스 부통령이 집권하면 같은 일이 더 큰 규모로 일어날 것이라고 썼습니다. 아울러 지난 칠월 펜실베이니아주에서의 유세 도중 귀에 총격을 받은 당시 사진들을 소개하면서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해 나는 이 자리에 있다고 적었습니다. 혹 트럼프가 당선되더라도 이제 한국을 압박할 수 있는 방위비 문제는 투명한 절차 없이는 해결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싫으면 방 빼라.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